안녕하세요. 소소한 작은 밥상, 오늘은 잔치국수입니다. 잔치국수의 제일 중요한 주재료는 소면이겠죠. 소면. 소면 직접 손으로 빚어서 하나하나 마늘 건조해서 소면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국물 재료로는 다시마, 멸치, 무, 양파, 대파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고명 재료로 달걀, 음, 메추리알로 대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근, 호박 준비했고요. 양념장 재료로 파, 그리고 간장, 고춧가루, 마늘, 매실액, 후추, 설탕, 참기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육수부터 준비해 놓고 다른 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수 재료인 다시마, 멸치, 파, 양파, 그리고 무를 넣고 육수를 우려내기 시작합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간장을 베이스로 합니다. 고춧가루 맞춰 마늘, 그리고 매실, 후추, 설탕, 그리고 조금 전 다져둔 파, 여기에 참기름까지 넣고 음, 됐습니다. 채를 썰어야 될 것 같아요. 호박부터 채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당근을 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은 제가 오늘 좀 그냥 둥글게 준비했습니다. 계란 대용으로 준비한 메추리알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따로 준비합니다. 흰자도 잘 저어서 둘게요. 충분히 달궈진 웍에 호박부터 볶고 있어요. 당근을 볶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코팅하듯이 전체에 다 둘렀습니다. 노른자부터 지단을 붙이도록 할게요. 지단이 완성되어서 잠깐 식혀두었다가 썰겠습니다. 기름을 코팅하듯이 살짝 발라두었고요. 여기에 흰자를 넣겠습니다. 흰자가 익는 동안 노른자 지단을 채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단 일 단 준비를 했고요. 고명을 네 가지 색으로 준비했습니다. 호박, 당근, 노란 지단, 흰 지단. 자, 그러면 이제 육수도 계속 우러나고 있고 이제 소면을 삶아서 잔치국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면을 삶고 있습니다. 삶아진 면을 그릇에 얌전히 담을게요. 그리고 호박, 당근, 그리고 지단 순서대로 얹고 있습니다. 잔치국수 완성입니다. 국수 양념간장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잠시만요. 제 것도 아래로. 건배! 맛있는 한 끼 식사하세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오늘은 완성입니다.